부동산 경매 공부가 어려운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만 경매를 몰랐던 분들이 경매 공부를 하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도 지금 당장 현장에 나가서 낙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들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 나가서 입찰을 하게 되면 거의 첫 번째는 대부분 패찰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대부분 경매가 나랑 맞지 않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시점을 만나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큰 마음 먹고 이제 부동산 경매 많이 시작을 하세요. 대부분 중간에 좀 많이 포기를 하시더라고요. 10분 중에 한 9분은 포기하고 이 시장을 떠나시는 것 같은데, 주로 어떤 이유로 차고님이 보시기에는 포기를 하시는 것 같으신가요?
네. 네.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조급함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그만두려고 하는 자기 자신한테 질문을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지금 배운 지 얼마나 됐지? 라고 하면 대부분 3개월 미만일 겁니다. 3개월도 안 됐는데 내가 낙찰을 받아서 수익을 얻으려고 한다? 그거 자체가 조급함을 갖고 있다는 거고, 그 조급함 때문에 본인이 본인 스스로를 힘들게 만든다. 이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경매는 이제 수익이 확정될 때까지 많은 과정들이 있잖아요.
네.
이 많은 프로세스 중에 가장 중요한 1순위로 보는 그런 프로세스가 뭘까요?
네. 이 여러 가지 단계 중에서 부동산 투자랑 가장 연관이 깊은 건 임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 부동산의 부자는 아니 부자고 움직이지 않은 동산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움직여서 해당 부동산을 봐줘야 되는 그 프로세스가 임장이기 때문에, 임장을 통해서 이 부동산의 가치를 확인하는 거, 그래서 여러 가지 프로세스 중에서 임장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스터디를 할 때도 가장 1순번, 저는 권리 분석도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러면 임장을 갔을 때 어떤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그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물건마다 사실 다 다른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만 얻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첫 번째가 감정가가, 우리는 보고서 임장을 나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5억이다. 이 5억이라는 금액이 기준이 잡힌 상태에서 우리는 임장을 가는데, 이 5억이 싼 건지 비싼 건지 나는 이거 하나만 파악하고 오겠다 라는 마음으로 나가셔서 시세 파악을 해오는 게 가장 중요한 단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시작하신 분들을 봐 오셨을 텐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어려움은 어떤 게 있고 그걸 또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겪었던 어려움을 똑같이 겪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있는 투자 자금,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활용 능력, 이런 걸 다 따져서 꼭 나한테 필요한 투자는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question을 저는 풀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풀지 못하다 보니까 벽에 빨리 부딪히시더라고요.
네네.
저는 오히려 부딪히는 그 시점이 간두는 시점이 아니고 투자 실력이 늘어날 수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딪히는 지점에서 다시 한 번 더 포기하지 않는 꾸준함, 그렇게 투자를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또 투자 쪽으로 넘어와서 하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욕심들이 굉장히 많이 방영이 되거든요. 오히려 투자를 해서 더 안 좋은 쪽으로 빠지는 분들을 너무나 봐왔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처음에는 본인을 먼저 비우고 나서 투자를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너무 좋은 말씀 같습니다.
네.
그래서 초보자분들께 이 경매를 공부하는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마 대부분 지금 부동산 공부를 대한민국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유튜브로 가장 먼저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워낙 방대한 양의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아, 부동산이나 경매가 이렇구나라는 걸 대충 파악을 하시게 될 거고, 그리고 그렇게 들으시다가 나한테 맞는 교육 방식이 잘 맞는 분을 따라서 강의를 듣다 보면은 거기에서 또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시게 될 거고, 그리고 실제로 실행을 빨리 해봐야 그 강의가 내게 되니까 최대한 빨리 실행을 하는 걸로 공부를 하셔야 가장 큰 수확을 얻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맞아요. 경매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하고요.
네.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경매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원래 부동산을 이제 처음 투자를 공부를 막 시작했었는데, 사실 그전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 사업들을 많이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사업들이 거의 다 망했어요. 그러던 끝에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사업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들은 다 사업을 하잖아요. 근데 정작 돈을 버는 그런 시스템이나 자본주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생각이 없더라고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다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자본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자 라고 해서 공부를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만나게 된 게 부동산 투자였어요. 부동산 투자에서 첫 번째 투자가 분양이었거든요. 받은 날 아침 제가 6시에 이제 줄을 서서 쭉 기다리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추첨을 통해서 무순위 줍줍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 현장에서 이제 분양을 받은 건데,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 길에 생각을 해보니까 확률적인 이 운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날 추첨을 받아서 투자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여러 번 횟수를 반복시킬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분양으로는 그게 굉장히 힘들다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운의 영역을 실력의 영역으로 키울 수 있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찾게 된 게 이제 경매였고, 그렇게 해서 경매 투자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차고님께서는 부동산 경매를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실력을 쌓으셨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네.
그러면 경매에는 크게 일반 물건이 있고 특수물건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말들이 있어요. 특수물건 해야 돈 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러면 차고님께서는 아까 말씀하신 맥락에 따르면 결국은 중요한 건 그 가치를 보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네네, 그렇죠.
가장 중요한 이 돈 되는 물건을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차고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우선 경매에 있어서 일반 물건이 있고 특수 물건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그 일반 물건에서는 사실 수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경매 스터디를 진행을 할 때는 특수 물건에 해당되는 쪽으로 최대한 빨리 포지션을 옮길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아파트에서는 그게 선순위 임차인이라던가 무상 임차인 이런 물건들 위주로 좀 파악하는 방법을 접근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익히시면 그 다음에 특수 물건으로 오셔도 꽤 괜찮은 수익을 남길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수물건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고, 근데 처음부터는 그걸 하지 말고 경험을 쌓고 난 다음에 한 단계 더 jump up해서 그쪽 물건을 보시면서 큰 수익을 노려보자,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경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나 초보자분들한테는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임장이었고, 또 한편으로는 명도가 쉽지 않았는데 그걸 타개하기 위한 어떤 차고님만의 노하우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저는 제가 첫 번째 임장 때는 뭐 했냐면은 음료수 뭐 사고 들어가지? 이런 고민들을 먼저 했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인 여러분들도 그냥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를 받아들이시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못하는 게 당연하고, 그리고 말 못하는 게 당연하고. 근데 그렇게 하나하나씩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하다 보면 이 횟수가 겹치면 겹칠수록 분명히 조금씩 이 용어들이 트이고, 그러면서 정보들을 계속 얻어낼 수가 있으니까 가장 큰 노하우라고 하면 자기의 바보 같은 모습을 인정하자, 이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는 초보라 인정을 하고 그 마인드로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밟아가면서 경험을 쌓아가면 다 해결이 된다.
네네.
너무 맞는 말씀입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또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이 부동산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것만은 꼭 명심해야 한다는 거 딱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부동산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경매 시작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그 돈을 벌려고 하는 그 기본 마음가짐은 욕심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욕심으로 인해서 사실 경매를 시작하지만 내 욕심으로 인해서 또 망할 수 있는 게 이 경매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투자를 하기 전에 계속해서 제 욕심, 내가 여기에서 어떤 욕심을 부리고 있지? 이 욕심은 내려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늘 하거든요. 투자를 계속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한테도 반드시 욕심이라는 씨앗이 크게 자라게 될 텐데, 저는 그 욕심을 조금 잘 관리를 해서 성공적으로 그리고 건강한 투자를 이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욕심을 관리를 잘해야 된다. 저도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인문경매님 유튜브 채널 차고님 많은 좋은 말씀 들었고요. 인문경매님 채널에도 많이 가주셔서 좋은 내용 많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